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EF 토론토 어학연수 중이고요. 근데 저는 작년 1월에 처음으로 캐나다 어학연수를 왔는데 어학연수를 하던 중 3월에 갑자기 캐나다에 코로나가 확산이 되면서 락다운을 겪었어요.
음.
근데 락다운이라는 게 이제 모든 상점들이 문을 닫고 학교도 갈 수 없고 이런 상황이 와서 이제 저는 이제 급하게 한국행을 결정을 했어요. 뭐 이런 생활을 하다 보니까 <laughs> 너무 캐나다에서 짧게 있었던 생활들이 너무 그리운 거예요. 외국인 친구들도 그립고 새로운 문화 배우는 것도 재밌었고 이제 EF Korea 측에서도 캐나다 이제 곧 대면 수업을 할 것 같기도 하고 그쪽 상황도 좋아지는 것 같다.
음. 음.
그래서 저도 알아보니까 정상화 되려고 다들 노력하고 있더라고요.
음.
다시 이제 캐나다 행을 다시 결정하게 되었죠. <laughs> 저는 토론토 공항에 딱 도착하자마자 작년과 너무 다른 분위기에 너무 놀랬고요. 그냥 모두가 방호복을 입고 있고 그 전에 이제 비자 준비나 PCR 검사나 워낙 또 저희 때는 또 호텔 격리도 있었거든요.
음. 어. 음. 네.
정부에서 지정한 호텔 격리 그런 것들이 워낙 많았어요.
음.
너무 까다로운 것들이 많았는데 그거 다 EF 측에서 어떤 거 어떤 거 해야 된다 차근차근 잘 설명해 주셔서 이제 출국 전에는 다 준비를 잘 해서 출국을 할 수 있었고요.
음.
또 토론토 공항 가서도 이제 그냥 준비해온 자료들을 차근차근 내기만 하면 돼요.
음.
레지던스도 이제 학원에서 보내주시는 차량을 통해서 레지던스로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었고요. 학원에서 미리 저희가 격리하는 그 방에 음식을 다 구비를 해두셨고요. 그리고 이제 쓰레기 처리하는 것도 거기 약간 호텔식이라서 전화를 하면 그 알아서 호텔 네, 그 제 쓰레기를 버려주시고 뭐 수건 이런 것도 제가 빨 수가 없잖아요.
음. 올려다 주신.
세탁을 못 하니까 그런 것도 다 해주시고 뭐 그냥 격리할 때는 뭐 문제가 없었던 것 같은데 그게 부족하다면 본인이 이제 우버이츠를 시켜 먹든다, 배달 음식을 시켜 먹는다든지.
네. <laughs>
<laughs> 네, 저희가 이제 격리할 때 온라인 수업을 제공해 주시잖아요.
네.
이제 그때 다 같은 건물에서 격리 중인 학생들과 같이 온라인 수업을 들었어요.
<laughs> 음.
왜냐면 다 같은 레지던스에서 격리를 하니까 정말 영어밖에 사용할 수 없는 상황이고요.
그쵸.
그리고 한국 사람이 거의 없으니까요. 지금 상황에는 또 친구들이랑 같은 상황을 공유하고 있잖아요.
음.
격리를 한다는 것 자체를.
음. 네.
그래서 이제 더 서로 궁금한 것도 많고 막 서로 빨리 보자면서 우리 어디 맛집 어디 갈래 이러면서 막 서로 막 찾아보고 여행 가자고 막 찾아보고 이미 2주 격리할 때 절친돼 버렸어요.
음. <laughs> 네.
<laughs> 엄청 잘 진행이 되고 있어요.
<laughs>
왜냐면 이제 무조건 마스크를 실내에서, 그러니까 캐나다는 실내 마스크가 의무화예요.
음. 음.
실외에서는 가끔씩 사람들이 이제 또 더워서 벗고 이러는 경우가 있긴 있지만 실내는 의무거든요. 그래서 이제 학교 건물에 도착을 하면 거기 이제 출입문에 QR코드가 있어요.
네.
한국에서도 어디 식당 가면 QR코드 찍고 들어가듯이.
음.
그러면 선생님이 이제 손소독제도 발라주시고.
출입증이라고 그 팔찌를 손목에 채워주셔요.
음,
그게 있어야 학원 건물에 입장을 할 수가, 아니, 들어갈 수 있어요.
음,
음료나 음식 섭취 외에는 절대 마스크를 벗을 수가 없고요. 네. 이제 접종 과정은 하나도 어렵지 않고요. 왜냐하면 워낙 캐나다는 백신이 보편화되어 있기 때문에 백신 맞기가 너무 쉬워요.
음,
이제 그냥 주변에 약국이나 드럭스토어 이런 것들이 엄청 흔하게 있거든요. 거기서 그냥 나 백신 맞으러 왔다, 백신 1차 맞으러 왔다 그렇게 여권만 보여주면 알아서 다 진행을 해주시거든요.
네. 음,
이제 월, 화, 목, 금은 제너럴 클래스라고 해서 이제 자기 반 친구들과 맨날 같이 수업을 들어요. 수요일은 스핀 클래스라고 해서 제가 부족한 부분을 더 채울 수 있는 수업이잖아요. 그때는 이제 다양한 친구들, 다, 제 반이 아닌 저의 반이 아닌 다양한 친구들도 사귈 수가 있어서 이제 솔직히 월화수목금 평일 금방 가요, 수업 듣다.
네.
<laughs> 이제 매주 이제 액티비티가 바뀌거든요.
<laughs>
이제 뭐 하루는 공원 가서 발리볼도 하고 또 하이킹도 친구들이랑 하고 또 학교에서 맛있는 것도 자주 사주세요.
네. 음,
그래서 이제 다 같이 먹고 나이아가라나 알곤킨 파크나 뭐 CN 타워 티켓 이런 것도 갈 수 있는 입장권도 액티비티에 포함되어 있어요. 많이 사서 친구들이랑 가기도 하고 그래요. 네.
음, 어,
액티비티가 매주 바뀌어서 되게 잘 되어 있어요. 네.
어,
영어도 처음에 저도 막 버벅버벅 대랬어요. 근데 그거는 진짜 잠깐의 두려움이거든요. 그 당시에. 그냥 그게 있어야 늘어요. 왜냐면 버벅버벅 거리면서 막 두뇌 회전을 하잖아요. 그러면 <laughs> 이제 그래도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해야 돼요.
<laughs>
우리나라 사람들은 특징이 막, 문법이 틀렸으면 어떡할까 막 이렇게 심각하게 혼자 고민을 하잖아요.
음, 음, 맞아요.
근데 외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런 거 신경 안 써요. 그냥 자기 생각을 다 있는 단어를 뭐 자기가 합쳐봐봐요. 그러면 그걸 다 표출하면 다 알아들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계속 말하기가 연습이 되어야지 이제 낯선 사람을 만나서도 쉽게 영어가 나오고 또 이제 문법 이런 거 막 너무 너무 심각하게 고민을 안 하게도 되고 저는 복습을 좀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음, 음, 음,
수업 때 들었던 선생님이 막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좋은 단어를 캐치하면 바로 저 노트에 적고 이제 또 응용하는 게 너무 중요해요. 아무리 선생님을 통해서 수업을 들었다 해도 제가 쓰지 않으면 그냥 노트에만 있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바로바로 그 수업 마치고 친구랑 밥을 먹으러 가면 그 말이 안 되더라도 친구한테 그 영어를 써요.
맞아요.
그 오늘 배웠던 표현이나 이런 걸. 그러면 이제 제 노트에도 있고 머리에도 있고, 네.
아, 그래서 그렇게 또, 음,
친구가 그러면 이 표현은 무슨 뜻이야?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 다른 반 친구가.
네. 음,
그러면 이제 제가 이렇게 이렇게 이런 뜻이야 라고 설명하는 것 자체도 영어 실력이 엄청 늘거든요. 왜냐면 제가 아는 걸 또 설명을 하는 거니까.
음, 맞아요.
네.
솔직히 저는 어학연수를 다시 오길 잘했다고 맨날 맨날 느껴요. 이제 지금은 또 <laughs> 한국이 코로나가 약간 좀 심해지고 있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그래서 아마 내가 또 한국에 있었으면 똑같이 따분한 생활을 했을 것 같고 과제하고 술 먹고 했겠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그 시간에 외국에서 영어도 배우고 또 뭐지? 외국인 친구들 사귀면서 다양한 문화 체험도 하고 저에게는 엄청 더 큰 의미 있는 시간인 것 같아요. 정말 정말 추천드려요. 진짜 이거는 어디 뭐 학원에서 돈을 받은 입장이 아니라 제 개인적인 입장,
내돈내산이잖아요. 그쵸?
<laughs> 네, 네. 개인적인 생각으로 정말 좋아요. 특히 지금은 학생 수도 막 예전만큼 막 많은 게 아니니까 친구들끼리 우정도 되게 끈끈하고 친구들끼리 여행도 쉽게 다니고 너무 재밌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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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